네, 레미오 이거 옷도 더 사서 입혔고 집에 가보실까?
점 봐드려요. 점 봐드려요. 아휴, 점을 보러 온 사람이 어쩜 이렇게 한 명도 없냐고. 역시 이렇게 낡은 나무집 앞에서 터널과 완전 떨어진 곳에서 외치고 있으면 당연히 아무도 안 오는 건가?
저게 누구지? 이게 누구지?
잉.
한번 가볼까?
악마? 저 사람은 뭐야? 야. 아! 점 봐드려요, 점 봐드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네.
점 좀 보여주세요.
비용은 펫이에요.
어떤 펫을 드릴까? 일단 주고, 일단은 그거 받아보고 줄게요.
네. 먼저 얼굴을 딱 보니까 당신은 레오 맞나요? 레오?
네.
일반 사람들은 네? 제가 레오인 걸 어떻게 알았어요? 하면서 놀라시던데 겁이 별로 없으시네요. 어쨌든 당신은 레오라는 닉네임은 맞지 않아.
네? 전 레오가 좋은데?
뭔가가 좀 더 뜨겁고 열정적인 그런 이름이 필요해요.
네.
뜨겁고 열정적인 그런 닉네임을 해야지 복이 올 겁니다. 구독자도 지금 안 내고 있죠? 맞죠?
네?
구독자 하나도 안 내고 있죠?
거의 한 명도 구독도 안 내요.
그럴 줄 알았어. 레오나는 닉네임을 하고 있어서 그래요.
네?
좀 뜨거운 닉네임으로 하세요. 아시겠나요?
네.
네.
아, 진짜 줄만한 펫도 없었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
예, 펫 벌었당. 나도 이제 이쪽에서 자야겠다. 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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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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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이차, 이차, 이차.
아, 뜨거운 닉네임이라. 뭐가 좋으려나. 나 뭐, 불? 아니면 불꽃? 태양? 태양이 낫겠다. 응, 태양이 좋겠다. 응. 레미오야, 넌 태양이라는 닉네임 어때?
놀이터? 좋은 뜻인가? 태양이 좋을까? 그래. 태양으로 하고 점을 또 보는 거야. 그러면 일단 태양으로 결정을 했으니 다시 점을 보러 가야지. 오늘도 있구나.
아, 손님 안녕하세요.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저 이름이 태양으로 하고 다시 점을 봐드릴 수 있나요?
네. 아, 당연하죠.
태양으로 한 다음에?
팬만 많으시면요, 뭐.
네.
그래서 태양으로 개명을 하실 생각이신가요?
네.
그렇구나. 오늘은 손님 없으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명하러 왔는데요.
아, 그렇구나. 일단은 개명을 뭐로 하실지 말씀해주세요.
일단은 닉네임이요.
아, 이름이요?
네. 이름을 태양으로 하려는데.
아, 태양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접수 좀 할게요.
네.
일단은 아, 이런 내용을 적으면 되는구나. 네, 되셨습니다.
네.
그럼 이제 태양으로, 유튜버 태양으로 하시면 되는 거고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태양으로 바꿔져 있었네. 안녕히 가세요.
네.